반갑습니다 당구의 속을 나나이 파헤치는 해법당구 빌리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 소개시켜 드릴 내용은 지그재그 시스템입니다 장에서 출발을 해서 장장장장 장, 장, 장. 뭐 요렇게 되는 시스템이죠 음. 아, 계산하기도 좀 편리하고요 어, 위치 잡기도 어, 비교적 간단합니다 단점이 조금 힘들긴 하지만 자, 지그재그 시스템 어떻게 되는지 함께 알아보러 가시죠. 자, 지그재그 시스템입니다. 자, 먼저 숫자부터 아셔야겠죠. 자, 여기서 칠수 없으니, 여기서부터 1, 2, 3, 4, 5, 6, 7, 8, 자, 이렇게 되고요. 뭐 이쪽으로도 있, 있긴 있는데 이쪽으로는 너무 힘들기 때문에 8까지만 하겠습니다. 자, 뭐 이쪽으로도 숫자가 있겠죠. 원 쿠션 숫자는 제가 출발하는 Q 선 이쪽이 마지막 어, 포인트점, 포인트점에서 일자로 그습니다 여기서부터 출발이 되는 겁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가 제로라고 치면 여기가 10, 여기가 20, 여기가 30, 여기가 40, 여기가 50, 이렇게 올라갑니다. 제가 여기서 출발한다 하면 여기가 출발 포인트가 되겠죠? 여기서 10, 20, 30, 자 이렇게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출발하는 끝선 포인트부터 일자로, 큐때 일자로 그었을 때 여기가 제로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여기서 10, 20. 자, 아시겠죠? 원쿠션 포인트. 자, 이 시스템의 계산공식은 어떻게 되냐면, 자, 여기서 들어오는 이 라인이죠? 여기서부터 칸수를 셉니다. 자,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다섯 칸, 여섯 칸, 일곱 칸, 여덟 칸. 여덟 칸 정도 되죠? 제가 여기서 칠 테니까, 여덟 칸 정도 됩니다. 그러면, 원쿠션 위치는 어떻게, 계산, 계산 공식에 의해서 어떻게 나오냐면, 칸수 곱하기 3만 해주시면, 원쿠션 포인트가 됩니다. 간단하죠. 자, 어디 있든지 간에 3만 곱해버리면 됩니다. 자, 8칸이죠. 8 이렇게 엎드렸을 때 여기와 3, 8, 24, 24가 나오죠. 저기 24 포인트가 요 점과 q 선상이, 내 네, 제가 치는 포인트까지의 q 선상을 체크를 해서, 계산 값이 딱 떨어지면 여기를 치시면 됩니다. 스트록은 미들발로만 나가면 되고요. 스피드는 하나, 둘, 셋. 이렇게 와야 되니까 2.5 레일 정도 스피드입니다. 3 레일까지도 가능하긴 합니다. 그러면 2.5에서 3 레일의 스피드. 미들발로. 음, 당점은 자, 1, 2, 3. 요까지는 어 중상단이고요. 중상단 무회전. 요쪽에 4구간 여기는 중단 무회전입니다. 그리고 5부터 8까지는 중하단 무회전으로 치시면 됩니다. 스트로건 다 똑같이 치시면 되고요. 빨로만 나가셔야 됩니다. 약간 끈든지 세게 임팩을 줘버리면 제공이 급격하게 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안정된 미들발로 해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2.5에서 3 내리 스피드. 자, 한번 시타를 해볼게요. 자, 중하단 당점을 주시고 2.5에서 3 내리 스피드. 자, 요렇게 득점이 됩니다. 지그재그로요. 자, 그러면 다른 구간에서도 한번 시탈해 볼게요. 자, 이번에는 요런 배치를 세워 봤습니다. 자, 좀 전에는 여기서 출발을 했기 때문에 여기가 제로가 되고 1, 2, 3, 4, 5, 6, 7, 8 이렇게 올라갔죠. 자, 요번에는 1, 2, 6, 9가 여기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가 제로가 되는 겁니다. 여기서부터 1, 2, 3, 4, 5, 6 이렇게 올라가는 거죠. 자, 여기서 한 칸, 두칸떨어져있기 때문에 2 곱하기 3은 6이 됩니다. 자, 요 정도 갈 테니까, 어, 6을 바라보고 있네요. 여기서. 야, 여기서 딱 일자로 그어버리면 이렇게 되죠. 여기서 0.6을 옮기면 됩니다. 여기. 자, 저기를 치시는데 2에서 2.5레일 스피드, 미들발로. 그리고 중요한 게 있죠. 1, 2, 3이 나오면 중상단 당점, 4가 나오면 중단 당점, 5, 6, 7, 8이 나오면 중하단 당점. 자, 그러면 여기는 중상단 당점이네요. 6 포인트를 향해서 중상단 당점을 주시고요, 그대로 치시면 됩니다. 중상단 당점을 주시고요. 그대로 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득점이 가능합니다. 자, 이번엔이런 배치를 놔둬봤습니다. 일적구를 먼저 맞고 가는 펄스트 형태의 배치죠. 자, 비껴치기도 있고, 앞돌려치기, 그리고 음, 하단 당점을 이용한 약간 끌어서 뒤돌려치기도 있겠죠. 자, 하지만 음, 지그재그 시스템인 만큼 지그재그로 한번 쳐볼게요. 자, 0, 1, 2, 3, 대략 4출발이라고 잡고요. 4출발이라고 잡고, 4, 3, 12, 자, 여기니까 12가 여기죠. 자, 요 포인트, 요 정도 포인트를 향해서 치시는데, 사 출발이기 때문에 중단 당점이죠? 거기에서 공이 맞고갈 때, 자, 안쪽으로 갈 때는 역팁, 한 팁을 주시면 됩니다. 역팁, 한 팁. 그리고 여기서 출발해서 뒤로 돌아갈 때는 가는 쪽으로 플러스 한 팁을 주시면 됩니다. 자, 그걸, 그거를 숙지를 하시면 되겠죠? 자, 12포인트를 향해서 중단 마이너스 1팁, 2.5에서 3레의 스피드. 미들발로. 자, 시타를 해볼게요. 자 대략적으로 요렇게 들어갑니다 자 그러면 빗겨치기 뒤돌리기 형태의 배추도 한번 시탈해 볼게요 자 요번에 요런 배추를 세어 봤습니다 뭐 70이 몇개 있죠 하지만 지그재그 자 요렇게 제가 갈 테니까 계산해 봅시다 1, 2, 3, 4, 5, 5가 나오죠 여기서 자 5, 3, 15 여기 요 포인트가 되네요. 자, 요 포인트를 향해서 가는 쪽으로 한 팁이죠. 가는 쪽으로 한 팁을 주시고, 2.5에서 3 내리 스피드. 유들 팔로우. 오니깐, 약간 하단 당점이죠. 하단, 중하단 당점에 가는 쪽으로 플러스 원 팁. 자, 시타를 해볼게요. 자, 요렇게 득점이 가능합니다. 비슷하게 언저리만 보내주시면, 음, 요런 코너에 있는 공들은 웬만하면 득점이 가능하겠죠? 뭐, 떨어져 있는 공은 정확하게 쳐야 되지만, 자, 이 시스템은 요런 배치가 떴을 때의 유용한 시스템이 되겠죠? 음, 거리가 한 칸이지만, 가깝지만 그래도 득점이 가능합니다. 자, 한 칸, 3, 아, 1 곱하기 3은 3이죠. 3 포인트를 향해서 한 칸이니까 중상단 모회전 가까우니까 뭐 2에서 2.5레일의 스피드 미들발로 자 시타를 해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치시면 편해지겠죠. 음. 자, 그러면, 음. 뭐, 시타 화면으로 보여드릴 게몇 개는 없습니다. 하지만 시타 화면을 보시면서 스트롱 연습 충분히 해보시고요. 요런 음. 배치가 떴을 때 간단하게 계산하시고 한번 시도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시타 화면으로 가시죠.